네, 이번 영상에서는 거슬리는 시청자의 유형들을 알아보고 그것들이 왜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에고를 마구마구 표출하는 유형. 이분들은 허구한 날 오늘 뭐 했어? 뭐 먹었어? 어떤 일이 있었어? 라며 채팅을 치거나 문장 맨 앞에 나, 저를 넣으면서 궁금하지도 않은 자신들의 생각과 이야기를 공유하곤 하죠. 두 번째, 민감한 드립을 남발하는 유형. 정치 드립이나 인종차별, 색드립같이 다소 자극적이고 방송의 분위기를 해치는 그런 수위 높은 드립들을 자주 치는 분들도 더러 있죠. 세 번째, 방송인을 과하게 긁는 유형. 빡통련, 오시엔합니다. 다른 점탱보 보러 갑니다. 같은 채팅을 마구마구 쓰시는 분들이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지흔 유형. 방송이 마음에 안 들면 잠깐 산책 갔다 오면 되는 건데 꼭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콘텐츠를 강하게 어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제가 1번부터 4번까지 거슬리는 시청자의 유형을 구분해놨는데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것이 보통 거슬린다 싶은 분들은 하나만 하지 않고 1, 2, 3, 4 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에고를 싸고 민감한 드립을 남발하고 과하게 긁고 쥐고 흔드는 행위들은 모두 방송인에게 관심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다만 이러한 행위들이 거슬리는 이유를 시청자 입장에서 말해보자면 대개 저러한 행위들은 방송의 재미를 반감시키는 경우가 많아서이기도 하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약간 영포티 형님들이 젊은 여자들한테 관심 받으려고 질척대는 그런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해서 뭔가 눈살이 찌푸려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학고방은 아무래도 한 명 한 명이 소중하기도 하고 방송 경험이 적은 분들도 많으니까 이러한 행위들에 제재를 잘 가하지 않는다는 점이고, 만약 그 대상이 설립자 배지가 있는 초창기 팬에 도네도 자주 하고 채팅도 자주 밀고 카페에서까지 활발하게 활동하는 네임드 시청자다. 거의 코쿠시보 같은 느낌이죠. 무료 눈깔이면 그냥 심호흡 한번 하고 죽이면 되지만 저런 고멤들은 솔직히 시청자 세 자릿수인 분들도 쉽사리 못 죽이는데 학고분들이 어떻게 죽이겠습니까? 그래서 보통 교화를 시도하죠. 사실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정이 있는데 어떻게 단칼에 죽입니까? 그리고 인방을 잘 모르고 커뮤니티도 안 하는 사람이면 어떤 행동들이 문제가 되는지 진짜 모를 수도 있으니까 기회를 주는 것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마음이 약해서 남에게 싫은 소리 같은 거 절대 못하고 쳐내지도 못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방송 분위기가 점점 메롱시티처럼 기괴해지는 거죠. 정상적인 유입들은 아, 저 방은 아주 고약한 놈이 자리 잡고 있구나 하면서 나가고, 기존에 멀쩡했던 호감 고닉들은 흑화하거나 카페에 패드립 시원하게 박은 다음에 탈주하고, 그 빈자리에는 악질 유동들이 이 방송은 저렇게 선을 넘어도 밴을 안 먹이는구나 하면서 눌러 앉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습니다. 그래서 가끔 학고 탐방을 하다 보면 이상하게 방송도 오래 했고 재미도 있는데 시청자는 이상하리만치 적은 그런 방송들에 들어가 보면 되게 게임픽이 기괴하거나 시청자가 기괴한 경우가 많더군요.
근데 이게 스트리머 입장에서도 참 꼴받고 답답한 일이겠지만 시청자 입장에서도 참으로 답답한 일입니다. 왜 시청자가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방송 중에 채팅으로 들이받는 건 말이 안 되고 그렇다고 방송 외적인 공간에서 박는다. 이것도 그림이 이상하죠. 그래서 학고 관련 갤러리를 보면 그냥 속앓이만 하는 글들이 많고 저도 최근에 구독도 하고 재미있게 보고 있던 방송임에도 그 방에 있는 고멤 다 6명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탈주했습니다. 네, 슬슬 영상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채팅이나 도네로 에고를 싸거나 민감한 드립을 남발하거나 방송인을 과하게 긁거나 과하게 지고 흔들려는 행위는 많은 사람들이 거슬려하는 행동들이니까 자기가 진짜 팬이라면 이런 부분들은 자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적당히 교화를 시도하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과감하게 죽이는 결단력을 갖추면 장기적으로 좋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괜히 읍참마속이라는 말이 있겠습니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